네, 안녕하세요. 코어 수학의 필쌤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수업할 내용은 인수분해를 수업을 할 거예요. 인수분해. 자, 이 인수분해는 어떠냐면은 여러분들이 중3 때도 배웠겠지만, 자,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x 플러스 1 그리고 x 마이너스 2. 자, 지금 하는 거는 앞에서 배운 곱셈 공식입니다. 자, 얘를 전개를 하면, 자, 이 숫자를 우리가 전개를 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였죠. 그래서 이렇게 곱으로 표현되어 있는 거를 전개해서 합과 차로 나누는 걸, 그걸 우리는 곱셈 공식에서 배웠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오늘 할 부분은 어떤 내용이냐면은 이 전개되어 있는 식을 곱으로 다시 바꾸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곱의 형태로 바꾸는 걸 우리는 인수분해한다라고 해요. 즉, 뭐 예를 들자면 6을 우리가 2 곱하기 3으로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약수라고 표현을 한다면 이 하나하나를 우리는 인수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인수분해 이 식들은 여러분들이 좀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인수분해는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게 연습이 안 되면 이게 보자마자 아, 얘는 인수분해가 되는구나 이렇게 파악을 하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 문제 푸는데 시간도 걸리고 또 인수분해를 못하면 이제 못 푸는 문제가 많이 발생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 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인수분해 공식이라는 게 있는데 그 공식들을 하나하나 적어가면서 이제 앞으로 이런 형태가 나오면 이렇게 인수분해를 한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중학교 때 배웠던 인수분해부터 할게요. 첫 번째, 자, MA 플러스 MB라는 식이 있죠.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여러분들이 항상 인수분해에서는요, 제일 중요한 게, 제일 첫 번째 해야 될 게, 자, 공통이 있나 없나 확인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M과 M이 공통이기 때문에 공통으로 묶어요. 그러면 M 곱하기 그리고 A 플러스 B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A의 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의 제곱. 자, 이 식은 이제 곱셈 공식에서 많이 해봤고 또 중학교 때도 많이 해봤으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잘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이 되겠죠. 또 A의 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의 제곱은 얘는 a-b의 제곱 이렇게 우리가 인수분해 됩니다. 자, 그리고 계속 중등부 거 하겠습니다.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라는 것은 a 마이너스 b 그리고 a 플러스 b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고요. 그리고 네 번째 x의 제곱 그리고 a 플러스 bx 그리고 플러스 ab라는 식이 있을 경우에는 자, 얘는 어떻게 x 플러스 a 그리고 x 플러스 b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아마 지금 적고 있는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중학교 때도 많이 했었고, 그리고 고등학교에서 곱셈 공식에서도 중학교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잘 숙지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혹시 이 부분이 안 된 친구들이 있다면 그 학생들은 정말로 이거를 빨리 외우셔야 돼요. 매우 매우 중요한 공식이죠. 자, 이렇게 제가 지금 적어놓은 내용들, 이 내용들이 모두 중등부 때 배웠습니다. 자, 이제 고등부 때는 우리가 곱셈 공식에서 했었는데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은 3차식이 된다 그랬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문자가 두 개였던 게 세 개, 즉 플러스 C까지 나오거나 이런 내용들이에요. 그러니까 앞에서 곱셈 공식을 거꾸로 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정말 처음 보는 새로운 공식이 아니라 곱셈 공식 했던 거를 반대로 하는 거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부터는 고등부 때 나오는 내용들이죠. 자, 여섯 번째 보면은 a의 세제곱 플러스 3a의 제곱 b 플러스 3ab의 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자, 기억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얘는 뭐였냐면은 a 플러스 b 전체의 세제곱을 전개했을 때 이 좌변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a의 세제곱 마이너스 3a 제곱 b 플러스 3a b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라는 식이 나오면 얘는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 되고, 자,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일곱 번째 또 뭐가 있냐면은, 자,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자, 이 내용은 제가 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곱셈 공식에서 배웠던 걸 한번 볼게요. 자, 얘가 뭐였냐면은 우리가 곱셈 공식에서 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복기하겠습니다. A 플러스 B의 이게 곱셈 공식의 변형 부분을 우리가 봐봤을 때, 곱셈 공식의 변형을 봤을 때 이런 게 있었을 거예요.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이라고 하는 건 A 플러스 B의 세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3AB 그리고 A 플러스 B 이런 부분 아마 기억이 나실 겁니다. 자, 여기서 뭐가 되냐면요. 자, A 플러스 B, A 플러스 B 공통 부분이 있죠. 자, 이 공통 부분을 묶어보면 자, 이쪽에서는 a 플러스 b의 제곱만 남을 거고, 그리고 이쪽에서는 마이너스 3ab가 남네요. 자, 그런데 얘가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2ab여서 이 두 개가 동류항 계산이 되는 거죠. 즉 얘는 a 플러스 b 그리고 a의 제곱, 얘부터 먼저 쓸게요. 마이너스 ab 플러스 b의 제곱. 자, 우리가 배웠던 내용에서 약간 연결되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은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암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 똑같은 방법으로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이 공식은 a 마이너스 b 그리고 a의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의 제곱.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좀 잘 기억을 해서 암기를 해주시면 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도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덟 번째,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제가 이렇게 적어가면은 아, 얘는 그때 이거였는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이 나시면 참 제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얘는 뭐였냐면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이에요. 그러니까 곱셈 공식보다는 인수분해가 좀 더 학생들이 문제 풀이하거나 이런 게 조금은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미리 말씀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좀 미리미리 잘 해놓고 좀 문제 풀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그때도 곱셈 공식 할 때도 제가 좀 중요하다고 말했던 부분인데요. 바로 아, 죄송합니다. 곱셈 공식 할 때도 여러분들이 봤던 부분인데, 자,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플러스 c의 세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3abc. 자, 이것도 아마 생각나는 학생들이 있을 거예요. 자, 얘는 원래는 이거였죠. A 플러스 b 플러스 c 그리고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근데 그때 제가 뭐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냐면은, 자, 이게 어떻게 바뀌었다고 했었죠. 자, 얘가 2분의 1 하고 a 플러스 b의 제곱, 아, 마이너스죠. 자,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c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c 마이너스 a의 제곱, 이렇게 식으로 바뀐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잘 암기를 해서 문제를 풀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얘가 결국 뭐 2분의 1 정리를 해보자면 a 플러스 b 플러스 c 그리고 자, 이어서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c의 제곱 플러스 그리고 c 마이너스 a의 제곱. 자, 이렇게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여러분들이 잘 숙지해 놓고 문제를 풀이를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10번 마지막으로 했던 게 아마 곱셈 공식을 기억하는 친구들은 아, 이거 맞아, 이거였어, 이렇게 아마 생각이 날 거예요. 자, 이런 부분이죠. 자, 얘는 뭐였냐면은 a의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의 제곱이고 그리고 a의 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의 제곱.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인수분해 공식을 쭉 한번 다시 적어 드렸어요. 자, 이 검은색 부분은 중학교 때 했던 부분, 중등 과정이고요. 이 파란색부터가 이제 우리가 고등부에서 배웠던 그 고등부 인수분해 곱셈 공식을 거꾸로, 즉 전개된 식을 곱으로 표현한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모두 다 중요하지만 아무래도 빈도, 출제 빈도라든지 이런 내용은 이런 문제들, 그리고 요게 새로 생긴 게 아니라 원래 곱셈 공식의 변형에서 공통을 묶었더니 얘가 됐다라는 거, 그런 부분만 좀 여러분들이 잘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인수분해에서 관련된 문제들을 하나씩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첫 번째 이 식을 보면요. 자, 이게 2차식이고 여기가 고맙게도 곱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실제로 학교 시험 같은 데서는 얘네들이 전개되어 있을 거예요. 즉 마이너스 y의 제곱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3 이런 식으로 전개되어 있을 건데, 이 전개되는 거를 이제 또 전개되어 있는 상태에서 또 이 항들이 여러 가지로 막 섞여 있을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내림차순, 즉 한 문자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하고, 그 다음에 상수항 부분을 내가 인수분해가 되느냐, 인수분해가 돼서 내가 그 인수분해를 해놨더니 이렇게 됐다. 그러니까 인수분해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도 여러분들은 아, 이거를 인수분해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겠다. 이거를 좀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중학교 때부터 했던 인수분해 공식이죠. Y 플러스 1. 자, 괄호까지 표현해 놓을게요. Y 플러스 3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자, 곱으로 표현되어 있었고요. 여기가 마이너스라고 되어 있으니까 둘 중에 하나는 음수겠죠.
자, 그리고 이 식을 본다면, 자, 합이 마이너스 2가 나온다면은 바로 이 부분이 마이너스 플러스가 된다면, 자, 곱해서 위의 식이 나오고요. 둘을 합했더니 y 없어지고 3이 마이너스 1이 플러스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마이너스 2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이 식을 우리가 그대로 전개해 보면, 자, x 플러스, 자, y 플러스 1이고요. 이것도 옆으로 식으로 옮겨 적을 때 여러분들이 좀 실수 없이 이 괄호 이거를 좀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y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까지 정리를 해 보니까 x 플러스 y 플러스 1 그리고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3. 자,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연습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것도 인수분해를 하는데, 이제 문제를 보고 여러분들이 아, 얘는 이런 유형이네, 이런 유형이다, 이런 게 좀 빨리빨리 캐치가 됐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이제 눈여겨볼 거는, 자, 이거 세제곱이고요. 자, x제곱 y 1차고요. 그 다음에 x 1차 y 2차고요. 여기가 3차인데 얘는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그리고 x의 세제곱. 자, 그러면 우리가 외웠던 그 x 플러스 b의 세제곱 공식 있죠? 그거를 한번 써볼게요. 그냥 이 상태, 여기가 a고 얘가 b라고 한다면, 자, x의 세제곱 플러스 3 곱하기 x의 제곱 그리고 y인데 이 전체가 우리가 b라고 본다면은 2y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3 곱하기 x 곱하기 그리고 2y 이거의 제곱 플러스 2y의 세제곱입니다. 그러면 얘가 x의 세제곱 플러스 6x의 제곱 y 플러스 12xy의 제곱 플러스 8y의 세제곱. 자, 보시면 완벽히 똑같죠? 자, 그럼 이 식은 원래 뭐였냐면은 바로 a와 b의 전체의 세제곱, 즉 x 플러스 2y 이거에 대한 전체의 세제곱, 이렇게 우리가 인수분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게 하는 방법들을 처음에는 조금 어색해서 또는 뭐 생소해서 하기 쉽지는 않겠지만 조금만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보고 좀만 익숙해진다면 그런 부분에서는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렇게 빨리 보자마자 아, 캐치를 한다. 그래서 캐치하는 부분은 이런 공식이 눈에 먼저 보여야 되고요. 이 차례대로. 그리고 이 8은 2의 세제곱이라는 것도 여러분이 바로 보인다면 문제를 아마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또 이제 변형 문제인데 인수분해를 이용해 수를 계산하는 건데요. 이런 문제 풀 때는 아무래도 수학은 0이 많을수록 계산하기 편하고요. 그리고 공통이 있는 걸 기준으로 잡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2018이라는 단어가 있기 때문에 이 2018이라는 단어를 제가 x로 치환을 하겠습니다. 치환. 자, 치환해 보면 자, x 곱하기 2016은 x에서 2를 뺀 숫자죠. 그죠? 그리고 플러스 4, 그리고 x의 세제곱 플러스 8. 자, 8은 근데 2의 세제곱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실 거니까 왜 이렇게 세제곱을 하냐면 아무래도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은 이제 여러분들이 암기가 됐다라고 한다면 이제 문제 풀기가 굉장히 편하다는 거죠. 자, 분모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가 되고요. 자, 요거 이 분자를 우리가 인수분해를 해볼게요. 그럼 얘는 x 플러스 2 그리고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의 제곱, 그래서 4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여기 식과 이 식이 공통항이니까 똑같이 돼서 약분이 돼서 얘가 x 플러스 2가 될 거고, 그리고 x는 우리가 2018이었으니까 대입을 했더니 이 문제의 정답은 2020 이렇게 정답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인수분해는 정말 정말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쉬운 문제도 괜찮고 또는 이제 쉬운 문제부터 시작을 해서 점점 점점 난이도가 있는 문제로 가셔서 문제를 보고 바로바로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을 때까지 정말 많은 연습을 해놔야지, 인수분해는 계속 고등수학을 하는 내내 계속 나오는 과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본인의 것으로 만들고 문제풀이가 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해주시기를 정말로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